어? Pfand 해야 되는데 Pfand. 저녁에 와서 그런가? 뭐가 좀 많이 없어? Bio Minze im Topf.
바나, 바나나 가져와야 돼.
Bananen,
키위네.
키위, 골드 키위 하나에 육십육 센트. 응, 배추다. 이 점 오 유로면은 얼마 정도나 이거?
이거 키로수 좀 재봐요.
어, 육백오십 그램. 깍두기? 뭐 깍두기도 담게?
양이 너무 많은데.
그러게, 우리는 감자 소모량이 크지가 않은데.
조그만 거.
피자에 치즈는 없고 전부 저런 페파로니니 살라미니. 아유. Käsespätzle. 이거는 계란국수인데 독일 애들이 엄청 즐겨 먹는 음식 중에 하나야.
여기 좀 봐봐요.
고기? 정육점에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소세지 나라답게 소세지 종류가 엄청 많죠? 돼지 등, 등뼈는 없는 것 같은데? 응, 안 보여.
문 닫았어.
망했네. Schweinbauch. 이게 삼겹살인데 일 킬로그램에 십 유로. 음.
Es kann sein, dass sie auch sagen, komm, das wird dran. Dann sind keine Sensitive.
소금이
Meersalz. 아이고, 아이고.
죽탱이 하얗게 질렸어요, 애들이. 통후추를 넣어야 되네. 통후추가 없네. 몰라. 요리는 감이지. 그렇지?
맛있을 거야.
맛있어야 되는데.
그릇 색깔이 빨개가지고 된장이 안 보여.
간장도 안 보이겠네.
그러겠지.
망했어요.
쪼리리리 쪼리리리. 다 진한 색깔들이네. 고춧가루가 제일 밝아.
그래?
어.
섞어? 섞는 것도 안 보이겠네.
뭐 섞어봐.
만두보다 빨리 됐는데? 그지? 아침으로 먹을 수 있겠어. 제 라디오 꺼야겠다. 쟤 왜 갑자기 저렇게 지직대는 거야? 칼로 이런 거 다 걸러놔야 돼. 감자 먹다 죽어. 어어어어. 어우, 그걸 노렸냐? 감자 딱 알맞게 잘 샀다. 들깨가루는 언제 넣는 거지?
들깨가루 마지막에.
파가 없애가지고 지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우거지를 넣어야지. 제법 그럴싸하지. 왜?
한잔 해야 되지 않겠어?
근데 우리 밥이 없는데?
뭐? 밥을 해야겠네 내가.
깻잎이 없어가지고. 독일 이십사 시 감자탕이 완성됐어. 서울 이십사 시 감자탕 알지? 감자탕으로 제일 유명한 게 뭐지? 조마루인가?
식전주 감자탕을 위하여.
음! 아니, 의외로 독일 와인이 맛있어.
독일 포도주가
근데 내 입맛은 좀 달아.
달아?
씁쓸하지가 않고 달짝지근하니. 알코올이 좀 덜 들어갔나?
십이 점 오.
덜 들어갔네. 보통 십삼 퍼센트잖아, 와인. 뚝배기다 줄까? 뚝배기 충이잖아.
어.
국밥, 국밥충이잖아.
뚝배기 충이 뭐냐?
자기 입으로 국밥충이라고 그랬으면은 국밥충보다는 뚝배기충이 낫지 않아? 하루가 되게 빨리 가는 것 같으면서도 심심한 기분은 무슨 기분이야?
독일이라 그래.
깍두기 먹어봐.
아이고, 언제 또 이렇게 깍두기를 만드셨어.
건조장에서 칼질할게.
효는 깍둑 썰기를 하고 있었구만.
어, 자기는 어.
나는 사람을 썰고 있어.
콜라비로 해서 맛있을 거야. 아, 여기 무가 맛이 없어가지고. 감자탕에는 생양파에
어, 밑반찬으로 잘 나오지. 계란 후라이 해줄까?
난 계란을 좋아하니까.
어여 오세요, 효님. 수고하셨어요.
밥 퍼야지.
음, 밥은 내가 퍼야지. 쇠떼기 밥그릇도 사야 되나?
일 벌리지 마라. 오늘의 한상.
식전주를 일단 먹고.
맛있게 먹어, 고니.
뼈 그릇이 있어야겠네. 뼈통.
저걸 다 했어야 됐어.
뭘? 음.
이 킬로그램를.
그러게.
맛있네.
음.
음, 음, 감자탕인데?
우거지 대신에 배추 넣어도 맛있네.
음, 감자탕이랑 와인이랑 잘 어울리는데?
못하는 게 없네. 음, 감자탕은 한국에서나 먹을 수 있었잖아.
우리는 나랑 결혼한 거를 잘 선택한 거야. 원래 예쁜 여자랑은 삼 년밖에 못 산다 그랬어. 요리 잘하는 여자는 그 있잖아, 그 속담. 들어봤어?
아니?
예쁜 여자는 육 개월, 성격 좋은 여자는 육 년이었나? 요리 잘하는 여자는 평생이래잖아.
평생
나는 어? 세 가지를 다 갖췄으니 자기는 얼마나
세 가지 다?
이 뭔 개소리야!